반갑습니다, 여러분. 마음자리 미술치료사 문주입니다. 우리 미술치료사 선생님들이 센터라든지 여러 곳에서 굉장히 고군분투하고 계실 텐데요. 어, 우리 아이랑 뭘 하지? 또는 우리 내담자랑 뭘 하지? 이런 것들 때문에 상당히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오늘은요, 색채를 중심으로 하되 아이에게 좀 더 색다른 방법으로 미술 치료를 경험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가져와 봤는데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어머님과 함께하는 가족 미술 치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역동이라든지, 그리고 아이가 엄마의 눈치를 보는지, 또는 엄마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이끌어 가는지, 이러한 여러 가지 역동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치료사로서 좋은 사인이 되기도 하고요. 또는 아이와 엄마의 관계를 조금은 더 돈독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영상을 보고 계시는 어머님들이 아, 우리 아이는 경계선에 딱 있는 발달장애 아동이다, 그래서 참 애매하다 라고 하실 경우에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름은 색깔 소금 만들기예요. 어쩌면 우리 미술치료사 선생님들은 거의 다 아시는 기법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오감을 자극하는 감각 실현, 그리고 감각에 대한 알아차림이 발달장애 경계선에 있는 아동에게도 좋지만 오, 육 세 아동에게도 상당히 좋은 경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세션 과정을 보실까요? 저는 먼저 횟집 비닐을 깔아 놓습니다. 아무래도 가루가 많이 떨어지니까요. 그리고 굵은 소금, 파스텔, 가위 또는 칼 필요하겠죠.
그러면 따라서 읽으면
우리 아동은 글을 막 읽고 배우는 과정이라 제가 소금을 읽어보도록 했습니다.
소금. 소금, 소금이 맛있어? 네. 네. 그래서 오늘 소금 한번 소금을 뜯어볼 건데, 소금, 소금 맛이 어때? 말해봐. 짜요. 짜요, 맞아요.
그리고 소금을 적당량 붓고 엄마와 아이와 함께 소금의 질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소금의 거친 질감을 느껴보고 달라붙기도 하니까 아이는 손을 털기도 하죠. 아, 그리고 우리 아동은 소금의 짠맛이 좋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몇 개는 집어 먹기도 했습니다. 네, 저렇게 충분히 질감을 느끼고 어머니는 스마일 얼굴을 그려보기도 하네요. 저는 오늘 엄마와 아이가 각자 생각하는 가족 구성원을 색으로 표현해 보도록 권했습니다. 아이는 외동이고요. 세 식구가 살고 있어요. 아이와 엄마는 각각 연두, 하늘색, 검정, 주황, 노랑, 파랑을 골랐습니다.
네, 원래는 아이에게 칼을 주지는 않는데요. 아이가 이미 칠 세이고 조심성이 많아서 스스로 칼을 잘 할 수 있다고 했고 엄마도 이에 동의하셨어요. 그래서 아이에게는 칼을 주었고, 어, 엄마와 저는 가위로 파스텔을 갈아서 하얀 소금 위에 뿌리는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 함께 동참했고요. 먼저 어, 그 파스텔을 가는 요령을 제가 시범을 보이기 위해서도 네, 저도 참여를 했었죠. 지금 아동은 연두색 색깔 소금을 만들고 있죠. 그리고 어머니는 파란색 색깔 소금을 네, 완성을 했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색이 나올 때까지 파스텔의 양은 각자 스스로 더 갈거나 아니면 멈추거나 이렇게 해서 보충을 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조금 더 많이 갈면 갈수록 진한 색으로 변하겠죠. 네, 거의 어, 가족의 그 색깔 소금이 다 완성이 되면요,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유리병에 각자 담아 보도록 합니다. 그 가족의 중심 구성원에 따라서 소금의 양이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근데 어머니는 어른이니까 깔때기를 이용해서 스스로 담을 수 있도록 했고요. 아이는 제가 도와주기도 하고 이제 아이와 함께 같이 깔때기를 이용해서 유리병에 차곡차곡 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네, 준비해 두었던 예쁜 리본 또는 깔끔한 리본을 네, 저렇게 묶어서 끝으로 콜크 마개를 단단히 닫고 완성해서 선물로 드립니다. 아이와 엄마가 만족하면서 가지고 돌아가셨어요. 네, 오늘 세션에서 나타난 이 가족들의 색을 보면 엄마가 생각하는 아빠, 본인, 아들 순서이고요. 칠 세 아동이 생각하는 아빠, 엄마, 그리고 본인의 색을 저렇게 표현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치료사 여러분들을 위해서 깔때기에 담는 과정 잠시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어머님과 우리 내담 아동에게 진심으로 감사 말씀 전하면서요. 여러분이 참고하실 때 꼭 이런 과정이 아니어도 다른 어떤, 어, 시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잘 알려져 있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방법이라 할지라도 치료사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고요. 어, 두 사람이 있을 때 각자 따로 치료사를 만날 때와 얘기가 상당히 다르고 표정과 행동이 다르다는 걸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이 아동 또는 엄마의 치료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고요.
이 외에도 엄마와 같이 할 수 있는 미술치료 방법들을 제가 차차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